선생님, 이제 라면은 평생 못 먹는 건가요? 저는 내과 전문의로 이십오 년간 당뇨 환자들을 진료해왔습니다. 그 시간 동안 가장 많이 들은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약 처방보다, 합병증 설명보다 환자분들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건 언제나 음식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당뇨 진단 후 냉장고 앞에서 한숨부터 쉬시나요? 뭘 먹어야 할지, 뭘 피해야 할지 머릿속이 복잡하신가요? 좋아하던 음식을 포기해야 한다는 생각에 우울해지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제가 그 답을 명확하게 드리겠습니다. 채소는 어떤 걸 먹어야 하는지, 라면은 정말 금지인지, 과일은 어디까지 괜찮은지 제가 직접 환자들에게 적용하고 효과를 확인한 방법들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선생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약 먹는 건 참을 수 있어요. 근데 밥상이 너무 힘들어요. 저는 내과 전문의 한세윤입니다. 이십오 년간 당뇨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이 말을 셀 수 없이 들어왔습니다. 당뇨 진단을 받은 분들이 가장 먼저 호소하는 건 약의 부담이 아니에요. 좋아하던 음식을 마음 놓고 먹지 못한다는 불안감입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은 오십 대 여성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삼 개월 전 건강검진에서 당화혈색소 구 점 이 퍼센트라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공복혈당도 백팔십을 넘었어요. 전형적인 제이형 당뇨 진단이었죠. 선생님, 저 라면을 정말 좋아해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먹었거든요. 이제 평생 못 먹는 건가요? 이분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표정을 너무 많이 봐왔어요. 당뇨 진단 후 환자들이 겪는 첫 번째 감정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상실감이에요. 좋아하던 것들을 잃어버린다는 느낌. 제가 먼저 물었습니다. 어머님, 라면 말고 또 걱정되는 음식이 있으세요? 과일이요. 저 과일을 엄청 좋아하는데 당뇨면 과일도 못 먹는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채소는 뭘 먹어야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 다르게 나오고요. 이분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제가 이십오 년간 만난 당뇨 환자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같은 혼란을 겪어요. 뭘 먹어야 하는지, 뭘 피해야 하는지 정보는 넘쳐나는데 정작 믿을 만한 기준이 없는 거죠. 저는 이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제가 오늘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당뇨라고 다 못 먹는 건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해요. 이분의 눈빛이 조금 살아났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세요. 당뇨 진단을 받으면 모든 음식을 끊어야 한다고요. 라면 절대 금지, 과일 절대 금지, 탄수화물 절대 금지.
이런 극단적인 정보들이 인터넷에 넘쳐나죠. 하지만 제가 이십오 년간 환자들을 치료하며 확인한 사실은 다릅니다. 완전한 금지는 오히려 역효과를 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고 결국 폭식으로 이어지고 혈당이 더 나빠지는 악순환이 시작되거든요. 중요한 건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제가 이분에게 설명했습니다. 당뇨 관리의 핵심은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겁니다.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문제는 갑자기 확 올랐다가 확 떨어지는 거죠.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합니다. 스파이크가 왜 나쁜 건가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췌장이 인슐린을 과하게 분비합니다. 이게 반복되면 췌장이 지쳐요. 인슐린 저항성도 높아지고요. 결국 당뇨가 점점 악화되는 겁니다. 반대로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천천히 내려가면 췌장 부담이 줄어들어요. 이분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스파이크를 막을 수 있어요? 바로 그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입니다. 채소 선택법, 라면 먹는 법, 과일 고르는 법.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면 혈당 관리가 훨씬 쉬워져요. 여기서 제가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당뇨는 생활습관병이에요. 생활습관이 무너져서 시작된 병이니까 생활습관을 바꾸는 게 진짜 치료의 출발점입니다. 약은 보조수단일 뿐이에요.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약으로 혈당을 낮추는 건 응급처치입니다. 진짜 치료는 밥상에서 시작됩니다. 이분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그럼 채소부터 알려주세요. 뭘 먹어야 해요? 인터넷에는 이것저것 너무 많이 나오는데 뭐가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종이 한 장을 꺼냈습니다. 제가 이십오 년간 환자들에게 적용하며 효과를 확인한 채소 목록이었어요. 어머님, 채소 중에서도 혈당 관리에 특히 좋은 게 있고 별로 효과 없는 게 있어요. 오늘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분은 펜을 꺼내 메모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라면도요. 어머님이 라면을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 라면을 완전히 끊을 필요 없어요. 대신 먹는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라면을 드시면서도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이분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정말요? 라면을 먹어도 돼요? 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채소를 함께 드셔야 해요. 그리고 먹는 순서와 양도 중요하고요. 그날 이분은 제 설명을 꼼꼼히 메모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두 달 후 놀라운 결과를 가지고 다시 찾아왔어요.
선생님, 당화혈색소가 칠 점 삼으로 떨어졌어요. 구 점 이에서 칠 점 삼, 두 달 만에 거의 이 퍼센트포인트가 내려간 겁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뭘 가장 열심히 하셨어요? 깻잎이요. 선생님이 밥을 깻잎에 싸서 먹으라고 하셨잖아요. 그거 매일 했어요. 그리고 라면 먹을 때 채소 넣는 것도 빠짐없이 했고요. 이분의 사례는 특별한 게 아닙니다. 제가 이십오 년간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서 확인한 결과예요. 올바른 식이요법은 약만큼, 때로는 약보다 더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이 부에서는 당뇨 환자들이 겪는 식이 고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내용에서는 본격적으로 혈당을 낮추는 채소 세 가지와 라면과 함께 먹으면 좋은 채소 네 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채소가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많은 환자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아닙니다. 채소도 종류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이십오 년간 환자들을 관찰하며 확인한 결과 특히 효과가 좋은 채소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깻잎입니다. 깻잎이 왜 좋은지 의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깻잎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 K가 췌장의 베타세포를 활성화시켜요. 베타세포가 뭐냐고요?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세포입니다. 베타세포가 활성화되면 인슐린 분비 기능이 좋아지는 거죠. 제가 함께 연구하는 영양학 연구원에 따르면 깻잎에는 오스터칼신이라는 성분도 들어있는데 이건 뼈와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골다공증 위험이 높은데 깻잎이 이것까지 잡아주는 거죠. 그리고 깻잎의 식이섬유가 중요합니다. 식이섬유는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춰요. 밥을 먹어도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만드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오십 대 여성 환자분이 바로 이 방법으로 효과를 봤어요. 밥을 깻잎에 싸서 먹는 것, 이것만 꾸준히 했는데 두 달 만에 당화혈색소가 구 점 이에서 칠 점 삼으로 내려갔습니다. 두 번째는 오이입니다. 오이에는 플라보노이드와 섬유소가 풍부해요. 이 성분들이 혈당 급등을 막아줍니다. 특히 주목할 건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인데요. 이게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시켜요. 제가 환자들에게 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식사 전에 오이를 한두 조각 먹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식후 혈당 상승 폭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줄어듭니다. 제가 직접 환자들의 혈당을 측정하며 확인한 결과예요. 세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설포라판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혈관 염증도 완화시켜요. 다만 브로콜리는 조리법이 중요합니다. 강한 열을 오래 가하면 영양소가 파괴돼요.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만 살짝 데치거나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찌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브로콜리의 비타민은 지용성이에요. 올리브유를 살짝 뿌려서 드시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여기서 제가 환자들에게 꼭 알려드리는 팁이 있어요.
채소는 하루 삼백 그램, 세 가지 색으로 조합해서 드세요. 초록색은 깨십, 오이, 시금치, 주황색과 노란색은 파프리카, 단호박, 흰색은 양배추, 무, 숙주. 이렇게 세 가지 색을 매일 드시면 항산화 효과가 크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먹는 순서도 중요해요. 생채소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데친 채소를 드세요. 생채소는 식이섬유 구조가 그대로 살아있어서 탄수화물 흡수 속도를 더 효과적으로 늦춰줍니다. 그 다음 데친 채소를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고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라면 이야기를 해볼게요. 선생님, 라면은 정말 절대 안 되나요? 제 대답은 이렇습니다. 라면을 완전히 끊을 필요 없어요. 대신 똑똑하게 드셔야 합니다. 라면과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을 막아주는 채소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청경채입니다. 청경채는 면발을 부드럽게 해주는 동시에 비타민씨, 칼슘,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요. 라면의 자극적인 성분을 중화시켜줍니다. 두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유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위점막을 보호합니다. 그리고 양배추 잎이 넓게 펼쳐지면서 위를 코팅하는 역할을 해요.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주는 거죠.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철분, 엽산, 비타민씨 외에도 알파리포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알파리포산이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줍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에서 진행한 연구가 있어요. 칠만 명을 추적 조사했는데 시금치를 포함한 녹황색 채소를 꾸준히 먹은 그룹이 제이형 당뇨 발병 위험이 십사 퍼센트 낮았습니다. 네 번째는 숙주나물입니다. 숙주는 식감이 면발과 비슷해요. 그래서 라면에 숙주를 넣으면 자연스럽게 면 섭취량이 줄어듭니다. 면을 덜 먹으면서도 포만감은 유지되는 거죠. 이제 라면 먹는 핵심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스프는 삼분의 일만 넣으세요. 라면 스프에는 나트륨, 지방, 탄수화물이 전부 들어있어요. 이 세 가지가 결합하면 혈당을 폭등시키는 삼중 조합이 됩니다. 삼분의 일만 넣고 부족한 간은 간장 한 방울로 충분해요. 둘째, 국물은 서너 숟가락만 드세요. 사실 면보다 국물이 더 위험합니다. 국물에 녹아있는 나트륨과 지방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거든요. 맛만 보고 멈추는 게 중요해요. 셋째, 라면 먹고 십 분만 걸으세요. 이게 정말 효과가 큽니다. 식후 십 분 걷기만 해도 혈당이 사십에서 육십 정도 내려가요. 집안에서 제자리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 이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제 환자 중 육십 대 남성분이 계세요. 라면을 너무 좋아해서 끊지 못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채소 넣고 스프 줄이고 먹고 나서 걷기. 한 달 후 그분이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라면 먹어도 혈당이 안 올라요. 전에는 라면만 먹으면 이백 넘었는데 지금은 백사십 정도에서 멈춰요. 라면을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방법만 바꾸면 돼요. 다음 내용에서는 하루 딱 한 숟가락으로 혈당을 낮추는 특별한 식재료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리브유, 강황, 비지가루, 계피. 이 네 가지가 어떻게 혈당을 바꾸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선생님, 특별한 거 안 하고 뭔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없나요? 많은 환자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바쁜 일상에서 복잡한 식단을 지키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에 딱 한 숟가락만 추가하면 됩니다. 제가 함께 연구하는 내과 식이 전문가가 있어요. 이분과 함께 수년간 환자들을 관찰하며 확인한 결과 식단에 단 한 숟가락만 추가해도 혈당 패턴이 완전히 달라지는 식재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에는 불포화 지방, 올레산, 폴리페놀이 들어있어요. 이 세 가지가 조합되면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약 삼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제가 직접 환자들의 혈당을 측정하며 확인한 수치예요. 먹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 드시거나 밥이나 샐러드 위에 뿌려서 드시면 돼요. 특히 올리브유와 토마토를 함께 드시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올리브유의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가장 높아져요. 혈당, 염증, 혈관 건강까지 한 번에 잡는 최강 조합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추천하는 간식이 있어요. 그릭 요거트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블루베리 한 줌을 넣는 거예요. 이렇게 드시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도 거의 오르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강황가루입니다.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 항산화 물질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강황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제이형 당뇨 발병률이 십육 퍼센트 낮았어요. 강황가루는 카레에만 쓰는 게 아닙니다. 밥 지을 때 한 숟가락 넣거나 수프에 넣거나 따뜻한 물에 타서 드셔도 돼요. 세 번째는 비지가루입니다. 비지는 콩에서 두유나 두부를 만들고 남은 부산물이에요. 버려지는 경우가 많은데 뭐 사실 영양 덩어리입니다. 섬유질이 엄청나게 풍부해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 안정에 효과적이에요. 비지가루는 밥에 섞어 드시거나 국에 넣거나 전을 부칠 때 밀가루 대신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번째는 계피가루입니다. 단 실론 계피를 드셔야 돼요. 계피에는 신나말데하이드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성분이 인슐린 작용을 보조합니다. 인슐린이 더 효율적으로 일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계피가루는 활용도가 정말 높아요. 커피에 뿌려 드시거나 요거트에 넣거나 과일 위에 뿌려 드시면 됩니다.
하루 반 숟가락에서 한 숟가락이면 충분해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계피 중에는 카시아 계피가 많아요. 카시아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걸 과하게 섭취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실론 계피를 선택하세요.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실론 계피가 맞습니다. 자, 이 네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올리브유, 강황가루, 비지가루, 계피가루. 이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서 매일 한 숟가락씩 드셔도 효과가 있어요. 물론 여러 가지를 번갈아 드시면 더 좋고요. 제 환자 중 칠십 대 남성분이 계세요. 이분은 다른 건 다 귀찮다고 하시면서 딱 하나만 하셨어요. 매일 아침 공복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드시는 거예요. 석 달 후 이분의 공복 혈당이 백육십에서 백이십으로 떨어졌습니다. 당화혈색소도 팔 점 오에서 칠 점 이로 내려갔고요. 선생님, 이게 올리브유 때문인가요? 네, 올리브유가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주고 식사 후 혈당 상승도 막아줬어요. 그리고 올리브유의 좋은 지방이 포만감을 줘서 과식도 줄었을 거예요. 이분은 지금도 매일 아침 올리브유 한 숟가락을 드십니다. 습관이 된 거죠. 이게 바로 제가 강조하는 포인트예요. 복잡한 건 오래 못합니다. 간단하고 쉬운 것부터 시작해서 습관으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다음은 당뇨 환자들이 가장 혼란스러워하는 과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과일을 먹어도 되고 어떤 과일은 절대 피해야 하는지 제가 S등급, A등급, C등급으로 명확하게 분류해 드릴게요. 선생님, 과일은 건강식품 아닌가요? 왜 당뇨면 조심해야 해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맞아요. 과일은 건강식품이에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죠. 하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과일의 당분이 문제가 됩니다. 제가 과일을 세 등급으로 분류해 드릴게요. S등급은 강력 추천, A등급은 적당량 섭취 가능, C등급은 당뇨 환자는 피해야 하는 과일입니다. 먼저 S등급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과일들은 마음 편히 드셔도 됩니다. 첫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혈당 지수가 매우 낮아요. 하루 한두 개 정도가 적정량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리브유와 함께 드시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아져서 더 좋아요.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당뇨 관리의 효과가 실제로 입증된 유일한 과일이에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고 혈당 조절을 돕는다는 거죠. 하루 한 줌, 열 알에서 열다섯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음은 A등급입니다. 적당량만 드시면 괜찮은 과일들이에요. 체리는 항염 효과가 있고 멜라토닌이 풍부해서 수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몽은 혈당 지수가 낮아요. 다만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은 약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 사과는 반 개 껍질째 드시면 됩니다. 사과 껍질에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집중되어 있거든요.
딸기는 베리류 중에서는 혈당 지수가 조금 높은 편이에요. 소량만 드시길 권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C 등급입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이 과일들을 반드시 피하셔야 해요. 첫 번째는 감, 홍시, 곶감입니다. 이게 최악이에요. 제가 환자들의 혈당을 직접 측정하며 확인한 결과 홍시 하나만 먹어도 혈당이 구십에서 백팔십까지 폭등합니다. 거의 두 배가 오르는 거예요. 선생님, 감이 그렇게 나빠요? 제철 과일인데요. 환자분들이 자주 하는 말씀이에요. 맞아요. 감은 제철 과일이고 맛도 좋죠. 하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독입니다. 특히 곶감은 더 위험해요. 말리는 과정에서 당이 농축되거든요. 두 번째는 망고, 파인애플 같은 열대 과일입니다. 이 과일들은 양을 줄여도 혈당 스파이크가 거의 반드시 발생해요. 조금만 먹어도 혈당이 확 올라갑니다. 세 번째는 말린 과일입니다. 건포도, 말린 망고, 말린 살구 이런 것들이요. 건포도 백 그램에 들어있는 당분이 설탕 칠십 그램과 맞먹어요. 수분이 빠지면서 당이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농축되는 겁니다. 제 환자 중 오십 대 여성분이 계셨어요. 건강을 위해 아침마다 건포도를 한 줌씩 드셨대요. 그런데 혈당이 계속 안 잡히는 거예요. 원인을 찾다 보니 바로 건포도였습니다. 선생님, 건포도가 몸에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요. 일반인에게는 좋을 수 있어요. 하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설탕 덩어리나 마찬가지입니다. 건포도를 끊은 후 이분의 공복 혈당이 한 달 만에 이십이나 떨어졌어요. 자, 이제 과일 섭취의 핵심 원칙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과일은 항상 식사 후에 드세요. 공복에 과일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단백질과 지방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과일을 드시면 혈당 상승이 완만해져요. 둘째, 껍질째 드세요. 과일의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 대부분이 껍질에 있습니다. 껍질을 벗기면 영양소의 절반을 버리는 거예요. 제가 환자들에게 추천하는 과일 조합이 있어요. 사과 반 개에 올리브유를 뿌려 드시거나 사과에 땅콩 버터를 찍어 드시거나 블루베리에 코티지 치즈를 곁들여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지방이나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이 훨씬 줄어듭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최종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채소는 깻잎, 오이, 브로콜리로 기본 혈당 방어를 하세요. 둘째, 라면을 드실 때는 청경채, 양배추, 시금치, 숙주를 함께 넣으세요.
셋째, 하루 한 숟가락은 올리브유를 드세요. 강황, 비지가루, 계피도 좋습니다. 넷째, 과일은 S등급과 A등급만 드시고 특히 감, 홍시, 말린 과일은 절대 피하세요. 이 네 가지 원칙만 지켜도 혈당, 몸무게, 피로감, 당화혈색소까지 한 번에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 말씀드린 오십 대 여성 환자분 기억하시죠? 처음 오셨을 때 당화혈색소 구 점이었던 분이요. 이분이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석 달간 실천했어요. 깨 십삼, 식전 오이, 올리브유 한 숟가락, 과일 선별해서 먹기. 석 달 후 당화혈색소가 육 점 팔까지 떨어졌습니다. 거의 정상 수준이에요. 이분이 마지막 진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처음에는 뭘 먹어야 할지 막막했어요. 그냥 다 포기해야 하나 싶었는데요. 근데 방법을 알고 나니까 전혀 어렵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먹는 즐거움이 돌아왔어요. 당뇨는 평생 관리해야 하는 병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평생 참기만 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올바른 방법을 알면 맛있게 먹으면서도 혈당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 한세윤입니다. 오늘 제가 이십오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확인한 방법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오늘부터 한 가지씩만 시작해보세요. 밥을 깨잎에 싸서 먹는 것, 아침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먹는 것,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주변의 당뇨로 고민하시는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